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점심 드셨나요? 저희는 점심 먹고 이제 왔습니다. 그, 이 아이는요, 예, 루뎀마니아예요. 루뎀마니아. 그리고 루뎀마니아 그때 꽃이 피었을 때 굉장히 좋았었던 아이예요. 그런데 저는 이걸 보내드린 줄 알았는데 안 보내드렸어요. 새 벌브를 분주해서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안 보내드렸나 봐요. 그게 이제 한 촉이 늘었어요. 이제 그러면 그 값을 더 줘야 되지 않느냐 라고 하세요. 굉장히 우리 착한 구독자님이세요. 그래서 제가 그건 아닙니다. 만약에 드렸으면 이 새 벌브를 잘라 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났으니까 그때 갔으면 요게 가서 그거 드려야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잘 키웠으니, 예, 좋게 생각하시면 <laughs> 됩니다. 이랬더니 알겠다고 이래가지고, 예. 여러분 분주하지 마세요. 분갈이나 분주 지금을 지금 하시면 여러분들 안 돼요. 너는 왜 해? 난원이니까. 해그린 잘하니까. <laughs> 농담이고요. 어, 지금 루덴마니아들은 이제 봄에 피는 아이예요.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제가 여기는 나노는 어, 지금 여기가 오십칠, 이십오 점 칠? 그러니까 이게, 예, 온도가 좋고 햇볕도 좋고요. 예, 요렇게 돼서 잘 컸으니까, 예, 해서, 어, 안정을 시켜서 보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안 보내드려도 참고 계신 거예요. 물론 그때 이거 분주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분주하는 게 아깝긴 한데요. 네. 그래서 여기 네 벌브 자르겠습니다. 예. 요거는 한번 보세요. 딱 요거 요, 요 분해서 이렇게 돼서 딱 나눠지죠. 예, 분을 제가 그렇게 안 썼으니까요. 예, 예, 예. 그래서 요렇습니다. 요거는, 예, 그닥, 예. 다만, 다만 이제 이 아이들이 요렇게 됐으니까 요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살짝 요렇게 해줘야, 예. 요거를 다물어서 이렇게 넣으려고 하면 여기에 공간이 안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넣어야 돼요. 네, 네, 네. 요렇게 넣어서, 예, 그대로 꾸기려고요. 예, 예. 습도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아, 그랬느냐고 죄송하다고, 예, 요대로 안정시켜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랬더니, 예, 얼마든지 믿고 기다린다고. 예.
요거를 조금 이렇게 할까요? 예. 살짝 드러내면 편했을까요? 처음부터. 예. 예. 여기를 안 건드린다는 생각에 자꾸 드러날 생각은 안 했거든요. 예. 요 아이가 되게 예뻤었던 루덴마니아예요. 예. 루덴마니아 티포. 예. 음, 요렇게 되면 이제 수태에 물이 묻어 있어도, 어, 예, 조금 더, 예. 네, 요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 수태도, 그쵸? 예. 요, 여기를 누른 거는 이 앞에가 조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은 분갈이 철도 아니고요. 꽃을 보신 다음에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어, 난원의 환경은 좋아요. 근데 여러분 가정에서도 뭐 이십 도 이상을 유지할 수 있고 그런 조건이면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이제 꽃이나 이런 걸 보실 때 조금은 아, 아, 좀 뭐라 그래야 돼요. 나는, 어, 그거에 대해서 초월을 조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분갈이를 안 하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난원은 그래도 잘 크고요. 예를 들어서, 어, 조금 덜 피면은 안 보내면 되고요. 이제 요런 조금 자유로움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요거 하나를 더 촉을 받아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예. 이게 사실은 이게 되게 예뻤어요. 그래서 예뻐가지고 안 보내려고 그랬는데, 어, 기다린다고. 분주 못합니다 이러니까는 기다린대요, 될 때까지. 그래서 아, 어떡하냐고요. 예. 또 돈도 얼른 입금을 시키셨네요, 이분이. 예.
전 이때가 보내드린 줄 알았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세 벌브의 가격을 받았으나, 예, 요거는 있었으니까 제가 요거를 여기까지 세 벌브 자를 수는 없죠. 근데 사실은 못 잘라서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기다려주시고 참 이래 하셔서, 예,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Cattleya lueddemannia거든요. 예. 루덴마니아들이 벌브들이 그렇게, 예, 요거를 흐트리지 않고 그대로 제가, 예, 심었는데 여기서 이제 나와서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여기도, 예, 여기에 눈이 하나 더 있거든요. 생장점이. 요거는, 예, 이제 그렇게까지 됐으니까 한 번 더 잘라서, 예, 요렇게 하다가 뭐 이제 원래 죽었었던 뿌리들이 여기 있거든요. 예. 그때 당시에 그랬었던 뿌리가 있는데 그때 꽃을 본다고 제가 이거를 안 잘랐어요. 그죠? 그래서 꽃을 보고, 예, 달라고 하시는데 지금은 분주를 하면은 꽃이 되게 예뻤어요, 얘가. 그래서 분주를 하면 안 좋아서 안 됩니다 이랬더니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러면 <laughs> 포기를 하실 건데 이게 이뻤어요 그때. 예. 루덴마니아가. 오. 어. 이게 엉켜 있어서, 예, 자른 거는 이렇게 떼줘야 되는 게 맞거든요. 예. 예. 요거도 이렇게 다 떨어지죠, 이렇게. 네네. 네. 어, 뭐 더 잘 아시지만 루뎀마니아나이거든요. lueddemanniana. 그래서 lueddemanniana까지 발음을 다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이 아이는, 예, 베네수엘라 대표 난초고요. 그러니까 적도근방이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우리가, 우리, 우리가 흔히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얘는 좀 고온성이다라고 표현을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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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때 이게 너무 예뻐서 이거 나누기 싫어서 안 돼요, 언제 나눌지 몰라요 했는데도 기다리신다고, 예, 돈을 입금하시고 이때까지 기다리셔서, 예, 아, 고마워서 죄송해서 얼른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봄에 피고요. 어, 베네수엘라 대표 난초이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뭐 퍼시발리아나 무시 애들이 좀, 어, 비슷한, 예, 베네수엘라 대표 난초라고. 예. 그러나 이제 이 아이들이, 음, 보면은 이제 환경에 적응도 어느 정도 해요. 그래서 이제 물도 좋아하고 하고 뭐 건기나 뭐 이 뭐, 뭐 우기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 그 조금 그게 변화무쌍해요. 근데 이제 얘들은 결론은 뭐냐 하면 얘들은 또 환경에 적응을 해요. 그래서 뭐 배양병에 나와서 이렇게 됐고 한국에서 키워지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루덴마니아가 조금 저는 순둥순둥했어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권한다라면 뭐 이제 뭐 인터메디아나 뭐 이런 아이들이 조금 더 순둥순둥해요. 그게 이제 우리 구독자님 한 분 난원도 난시를 가지고 계시면서도 원래도 이제 난 쪽에 이제 춘란이나 이게 하신데 나는 이게 이렇게 재밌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인, 이, 그, 아, 인터메디아요? 이랬더니, 예, 재밌습니다. 하면서 저는 또 루뎀이, 루뎀마니아나가 어, 지금까지 보면 단단하고 좀 잘 커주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여러 품종들인데, 요거 품종명은 없고 명패가 없어졌었던 루뎀마니아인데 폈을 때 너무 예뻤어요. 근데 그걸 보고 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예, 뭐, 물 같은 거 너무 안 말리시고, 예. 요 정도 쪼글쪼글 해도 요 안에 물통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어, 기본적으로 얘들은 고온성이니까 겨울에 댈 수 있으면은 십오 도 이하 안 떨어뜨리면 좋고요. 예. 항상 내가 조금 잘못되더라도 항상 건강하면 난들이 바로 회복을 하지만 그게 아니었을 때는 또 그게 안 되니까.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어, 최저 십오 도 이상 관리해 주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심어보고, 어, 전에 있었던 제가 올렸던 영상도 같이 고정 댓글란에 한번 두어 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렇게, 예, 예.
이게 이게 이거 갖고 이거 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예. 그래서 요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영상은 한번, 예, 또 고정 댓글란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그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